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이아제이입니다. 인사 몇 번째 하는 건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이아제이입니다. 오늘은 좀 개인적인 얘기를 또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또 피곤해서 발음이 좀 안 되려고 해요. 입술이 잘 움직이지 않는 지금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무튼 집중을 최대한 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독일에서 자주 듣게 되는 이야기, 독일에서 다이아 제이가 자주 듣는 이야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이 컨텐츠 자체는 잘못 자칫하면은 이제 지자랑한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컨텐츠라서 말하는 게 말을 어떻게 <clears throat> 풀어나가야 될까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독일 애들은 워낙에 동양 애들을 어리게 보는, 좀 어리게 생겼다라고 생각하는 <laughs> 부분이 있기 때문에 또 동안이라는 얘기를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동안이다라고 이제 듣는 것보다는 나는 너의 나이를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얘기를 듣게 되는 거죠. 제가 또 아는 10대 애들 같은 <laughs> 경우는 나랑 같은 또래인 줄 알았는데 이러면서 실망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좀 제가 더 맞춰서 잘 놀아주려고 하고 그렇게 <laughs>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무튼 10대 애들이 저를 좀 많이 좋아하죠. 여기서 좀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이나 이런 애들이 어려 보이고 굉장히 잘 코드를 맞춰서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이제 10대 애들이 저를 좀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난으로라도 한국어를 할 수 있는 애가 있고 제가 또 가르쳐주면은 언니 좋아, 언니 좋아 이렇게 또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근데 10대 애들뿐만이 아니라 나이가 많은 사람들이 많아요. 제 친구들 대부분 나이가 많아요. 30살에서 40, 40, 그러니까 40살, 30살에서 40살 사이의 친구들이 저는 제일 많은 편이거든요. 독일에서는. 그런 사람들도 저보고 이제 나는 너가 훨씬 어린 줄 알았어. 생긴 거 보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항상 이제 친구가 되고 나서 듣게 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또 너 나이 안 같아 이런 말을 또 듣게 되는 게 뭐냐면, 이제 얘기를 하고 관계성을 이제 깊이 있게 가져나가다 보면은 조금 더 깊은 얘기를 하게 되잖아요. 물론 독일어가 지금 독일어 수준이 뛰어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심도 있는 얘기를 한국인들과 나누듯이는 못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해왔던 일 자체가 사람들의 내면을 바라보고 근본적인 문제를 찾아서 그것과 더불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전문 지식으로 교육을 하는 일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이렇게 얘기를 해도 제가 잘 캐치를 해서 또 저렇게 답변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소통의 있어서 좀 센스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거나 아니면 뭐 상황을 이해하고 정리하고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되면서 아, 너는 너 나이 또 안 같다. 왜냐면 제가 또 나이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니까. 또 이제 30살이 훌쩍 넘고 40살 혹은 40살이 넘은 독일인 같은 경우는 와, 네 나이에 이럴 수 있어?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다른 이제 또래들과 비교를 하면서 이거는 또 제가 해왔던 일이 저에게 그런 성격적인 영향력을 스스로에게도 미쳐서 그렇게 또 그들에게 보여져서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패션에 좀 관심이 많아요. 많고, 어렸을 때는 진짜 많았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제 제가 해야 되는 의무적인 일들이 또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열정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제가 원래는 또 패션 쪽으로 공부를 해보고 싶었던 적이 있었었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패션 스타일이 있어요. 저만의 이제 추구하는 패션 스타일이라든지 믹스 매치라든지 빈티지 스타일이라든지 이런 스타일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스타일로 밖에 나가면은 <laughs> 그게 굉장히 튈 때가 많아요. 독일 사람들도 뭐 옷 잘 입는 사람들이 있긴 있죠. 하지만 대표적으로 다들 좀 칙칙하게 입고 다니는 게 이들의 대표적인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가 좀 그냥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좀 꾸미고 이렇게 나가면은 그게 굉장히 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차를 타거나 밖에 나가도 사람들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스캔을 해요. 이렇게 10대나 뭐 어린애들 같은 경우 혹은 뭐 20대 젊은 애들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저를 막 이렇게 겨눈질하면서 이렇게 보는 게 그 시선이 다 느껴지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러한 이유들로 젊은 독일 친구들, 저와 비슷한 또래나 저보다 좀 더 어린 애들은 부러워하는 것도 많고 질투하는 애들도 있고 좀 이래요. 친해진 독일애한테 듣게 됐는데 걔가 이제 고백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처음에 솔직히 나는 너 싫어했어 이러는 거예요. 저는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저를 싫어했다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근데 걔한테 진짜 잘해줬거든요. 걔가 가지고 있는 문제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같이 나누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그때는 제가 독일어를 잘 못할 때여서 항상 뭐 만나서 영어로 얘기하면서 정말 막 그 애의 마음을 헤아려 주고 싶고 이런 마음이 너무 커서 제가 정말 마음을 쏟았던 그런 친구인데 그 친구가 그런 저의 모습을 보고 나서 이제 그런 식으로 고백을 한 거였어요. 이제 저를 좋아하게 되고 나서 얘기를 한 건데 나 처음에 너 되게 싫어했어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유가 뭐냐면 쟤 뭐지? 모임에서 만났는데 저 예쁘장하게 생긴 한국애는 뭐지? 쟤는 왜 한국에서 와가지고 왜 여기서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그런 이제 생각이 저한테 굉장히 강하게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질투를 한 거죠. 여자들은 좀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자기보다 조금 예쁘게 <laughs> 생겼다, 뭐 예쁜 것도 아니지만 좀 자기가 봤을 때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런 생각이 든다 치면은 그런 감정으로 상대방을 미워하는 경우까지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애가 저를 처음에 이제 싫어했다라고 고백을 하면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항상 옷도 예쁘게 입고 다니고 그 이유가 그거였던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서 좀 의아했던 적도 있고, 아, 이것도 사람을 싫어하는 이유가 여기서도 되는구나. 역시 어딜 가나 여자들이 가진 성향은 똑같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또 대표적으로 듣게 되는 얘기가, 이건 이제 어린 사람들부터 한 30대까지는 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제 친구들, 독일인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한국에 꼭 가야 돼 이래요. 왜냐면 옷 사러. 제가 이제 무슨 옷을 입고 가면은 이것도 한국에서 산 거야? 이 말을 항상 물어봐요, 저한테. 자기들은 그게 되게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는 꼭 옷 사러 가야 된다면서 이런 얘기를 꼭 합니다. 그리고 제가 해외 다니는 그런 패션 스타일을 보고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혹은 이제 10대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통해서 연예인들을 많이 본단 말이에요. 한국 연예인들을. 근데 굉장히 스타일이 좋고 이런 연예인들이 많잖아요. 우리나라가 진짜 옷을 잘 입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패션 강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런 연장선으로 저의 모습이 같이 그런 식으로 묶어져서 그들에게 비춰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는 한국인 안 같다라는 말도 저에게 되게 많이 해요. 이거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좀 얘기를 넌지시 꺼낸 적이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한국인들이 밥을 먹는 거를 알고 있거든요. 주식이 이제 쌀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제가 쌀도 거의 안 먹고 빵도 워낙 좋아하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식문화 자체가 찌개 하나를 시켜서 같이 막 떠먹고 이런 식문화가 있는데 저는 앞접시를 항상 사용을 해요. 저는 원래부터 그렇게 습관을 그렇게 가지고 있었어서 어느 나라 가도 저는 제 개인 앞접시가 있어야 돼요. 같이 뭘 먹고 남이 먹던 걸 먹고 저는 이걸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약간의 결벽증이 제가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모습들 때문에 넌 한국인 안 같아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한국 애들은 하나 시켜가지고 같이 막 떠먹고 이러지 않니? 너희는 그런 문화가 있지 않니? 이러는데 저는 절대 절대 그렇게 먹잖아요. 누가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건 한국에서 있었던 일인데 짜장면 집에 가면은 짜장면을 시키면 이렇게 짬뽕 국물 이렇게 조그만 이렇게 주는 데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제가 이제 짜장면을 먹고 있었는데 제 친구가 저에게 묻지도 않고 숟가락을 자기가 막 이렇게 침을 묻혀갖고 먹던 거를 갖다가 그 조그마한 짬뽕 국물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먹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그거를 못 먹습니다. 그래서 그냥 너 먹어 이러면서 그냥 상대방에게 줬던, 그 친구에게 줬던 기억이 나는데 한국에서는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유별난 거로 이렇게 취급을 당해요. 그래서 가끔 가다가 좀 그런 것 때문에 저는 화가 날 때가 있었어요. 개인의 위생을 지키는 모습을 보고 유별나다라고 표현하는 거에 기분이 나쁠 때가 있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는 외국 문화가 저에게 잘 맞는 것 중에 하나가 외국은 대부분 이제 앞접시를 다 사용을 해요. 뭐 샐러드도 다 이렇게 같이 이렇게 떠먹고 이런 거보다는 다 개인 접시에다가 이렇게 덜어서 먹는 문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외국에서의 문화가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에서는 더 편하게 와닿고 익숙하게 와닿고 유별하다는 <laughs> 소리 안 들어서 좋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독일 사람들이랑 일적으로 좀 많이 만날 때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약간 완벽주의자 같은 그런 이미지도 없지 않아 있죠. 시간 약속 같은 경우가 더 그런 것 같아요. 뭐 독일 사람들이 뭐 좀 젠틀하고 뭐 좀 철두철미하고 이런 이미지가 확실히 있는데, 근데 그런 <laughs> 독일인들보다 제가 시간 약속을 더 잘 지키고, 뭐를 딱 이렇게 기간 안에 뭐 하자 했으면은 어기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지 너는 <laughs> 더 우리보다 어떻게 이렇게 더 칼 같냐 뭐 이런 얘기들, 그런 얘기들을 듣게 되는 것 같아요. 한국 친구 중에 그런 친구가 있었어요. 저한테 되게 너는 피곤한 성격이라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그 말을 들었을 때 혼란스럽기도 했었어요. 처음에는 부정을 했었는데 그 말 듣고 좀 흔들렸던 적이 있었어요. 내가 너무 정확하게 살려고 하나? 내가 이상한 건가? 이런 생각 했었어요. 근데 기본을 지키는 것에 굉장히 저는 충실하려고 애를 쓰는 사람인데 기본을 지키지 않는 사람에게 그런 말을 들어서 내가 지금 정신적으로 흔들리는 거는 이거는 아니다라고 딱 알게 됐어요. 계속 생각의 정리를 하다가 그래서 나의 이런 가치관이나 좌우명이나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이 맞다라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약속은 지키라고 하는 거고, 여러 가지 또 case by case로 적용할 수 있는 룰들이 또 있긴 하지만 아무튼 기본적인 거를 당연히 지키고 사는 거는 삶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서 아무튼 독일에서도 계속 이런 얘기를 듣고 있고, 이런 또 이미지가 어디서 또 나왔냐면, 그냥 이거 할 수 있어 이러면 그냥 저는 할 수 있어 이렇게 하고 그냥 해요. <laughs> 근데 아무래도 그런 모습들 때문에 좀 약간 만능의 이미지가 있어요. 이거는 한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요리할 수 있니 이러면 이건 내가 할 수 있어 이러고 내가 해버리고, 모임에서 영상 편집을 해야 되는 일이 있는데 할 수 있어 하면 나 할 수 있는데 이래서 어떡하다 또 내가 하게 되고 이러다 보면은 다이아는 못하는 게 없는 애다 약간 이런 이미지가 되어버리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만능이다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 굉장히 기분이 좋았었어요. 어렸을 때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근데 나이가 점점 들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면서 깨닫게 된 게 있는데, 만능이라는 그 소리를 듣고 정말 재주가 많고 너는 못하는 게 없어 이 소리를 듣고 어깨에 날개를 달게 돼요. 처음에는 너무 기분이 좋으니까 칭찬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근데 그런 것들을 또 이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건데 자기가 시도조차 하지 않고 나한테 그런 칭찬을 하면서 나에게 모든 것을 맡기려고 하고 나에게 다 떠맡기려고 하는 그런 경험을 또 여러 번 하다 보니까 그 말에 춤출 필요는 없구나. 그 말에 기분이 좋아서 마냥 그 업된 기분으로 또 추가적으로 상대방이 부탁하는 일들이 생기는데 그런 것들에 모두 다 호응을 하다가는 내 시간이 남아나질 않고 그 사람에게도 좋지 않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 사람이 할 수 있게 오히려 도와주고 이런 쪽으로 이제는 방향을 많이 돌리게 됐죠. 예전에는 부탁하면은 그냥 봉사한다는 마음으로 많이 흔쾌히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저한테도 안 좋을 때가 많았고 상대방에게도 좋지 않게 작용을 하는 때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는 그런 말을 많이 듣더라도 좀 조절을 하는 것 같고, 제가 막 웃고 나서 여기를 좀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두드리는 습관이 있어요.
팔자주름 생기지 말라고 저 스스로 그냥 하는 습관 같은 거예요. 버릇 같은 건데 그냥 이렇게 많이 웃고 나서 여기를 이렇게 톡톡톡톡톡 여기를 막 제가 막 이렇게 두드리는데 그걸 보고 항상 질문을 또 많이 해요. <laughs> 너 왜 웃고 나서 여기를 왜 이렇게 두드려? 이런 말을 해서 <clears throat> 제가 팔자주름 생길까봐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또 욕을 하죠. <laughs> 네가 무슨 주름이 어딨다고 <laughs> 그런 짓을 하냐면서. 그래서 아, 미리 예방을 해야지 이러면서 막 그런 얘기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저의 행동 하나하나들이 굉장히 돌발스럽게 보이기도 하고 재밌게 보여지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바쁠 때는 전혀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제가 이제 습관적으로 항상 카메라를 들이밀고 동영상 촬영을 하고 사진을 찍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다이아는 항상 사진 찍는다, 다이아는 항상 뭘 찍어 이러면서 이런 얘기도 많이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제 스토리를 남기려고 하는 그런 욕구 같은 게 좀 강한 편이에요. 왜냐면 내가 정말 나이가 더 많이 들었을 때 책을 쓸 수도 있고 내 얘기를 정리를 해서 뭔가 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떠한 특별한 경험을 한다거나 특별한 일을 통해서 아니면 생활 속의 어떤 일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들을 계속 기록을 하고 남기려고 하는 주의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이런 것들로까지 막 이렇게 이제 지금은 연장이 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인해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100은 아니지만. 그래서 요즘은 특히나 더 유튜브를 제가 또 하고 있기 때문에 뭐든지 이제 촬영을 해서 남기려고 하고 있어요. 일단 찍어놓고 쓸만하면 쓰고 아니면 버리면 되니까 계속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더 많이 그런 얘기를 듣게 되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제 친구들 중에 한국인만 있는 게 아니고 일본 애들도 있고 이런데, 아무튼 아시아 사람들이 사진을 좀 많이 찍죠. 왜냐면 유럽 국가에 일단 나왔으면은 일단 처음에는 막 이렇게 뭘 봐도 그냥 다 남기고 싶고 사진 한 장 더 찍고 싶고 이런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데 그들이 그런 심리는 알지 못한 채 그냥 아시아 사람들은 항상 사진 찍어. 아시아 애들은 항상 사진 찍어. 사진 찍는 거 참 좋아해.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다 이제 자기가 촬영을 하고 사진을 찍고 이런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건데, 근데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그냥 결과적으로 보여지는 모습들만 보고 그들이 참 아시아 사람들은 사진 찍는 거 참 좋아해. 다이아는 참 좋아해. <laughs> 이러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를 제 친구들이 아는 애들도 있고 모르는 애들이 있는데 모르는 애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얘기를 더 하는 것 같네요. 아무튼 저는 독일에서 이런 <laughs> 소리를 듣고 삽니다. 굉장히 개인적인 얘기였을 수도 있고 이 안에 또 여러분들께 필요한 얘기가 또 들어 있었을 수도 있고 그렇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다음에도 그러면 저의 스토리나 아니면 또 정보들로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요.